전라남도 순천시의 장애인 직업재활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. 이 미라클 센터라 불리는 이곳에서는 이 장애인들의 직업재활을 위한 다채로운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진두리 기자입니다.
순천시 서면에 장애인들에게 동등한 직업 선택의 기회와 함께 이에 따른 교육과정도 수강할 수 있는 곳이 탄생했습니다. 기적과도 같은 기쁨을 선사하겠다는 미라클센터의 개소식으로 백오십여 명의 지역 인사들과 장애인들이 참석해 센터의 첫걸음을 함께했습니다.
우리 장애인들이 이제까지는 다른 사람의 지원과 지원을 통해서만 생활을 했다면 이제는 자립해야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. 이 교육시설을 통해서 자립하고 또 꿈꾸고 또 기뻐하는 그런 행복한 삶을 사는 그러한 시설이 될 것입니다.
직업재활시설의 경우 바리스타와 제과제빵 등 교육에서 생산과 판매까지 연계된 과정으로 수강생들의 취업 안정을 주도할 계획입니다. 그 밖에 자립적응 교육과 문해교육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장애인들의 복지 만족도도 향상될 것으로 예상되며 순천은 복지도시를 향한 청사진을 그려가고 있습니다. 복지티비 뉴스 진두리입니다.